사람들이 모르는 건 아니에요. 신기해하거나 어이없어하죠. 저렇게까지 해야 돼? 이 환경이라는 영역은 이제는 메인스트림으로 들어오기 시작했다고 생각해요. 예, 안녕하세요. 전 임팩트 비즈니스 accelerator 임팩트 스퀘어의 대표를 맡고 있는 도현명입니다. 저희는 임팩트 비즈니스 accelerator라는 이름을 쓰고 있는데 그 이름이 의미하는 바는 임팩트를 내기 위해서 사업을 하고 있는 조직이 많이 있거든요. 대기업도 일부는 그렇게 하고 또 초기 스타트업들도 내 목표가 환경 문제를 해결한다, 사회 문제를 해결하겠다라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런 기업들의 초기 투자를 하거나 컨설팅을 제공해서 성장을 돕고 있습니다. 저희가 환경 문제를 다룰 때 가장 구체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는 영역은 진짜 문제가 궁극적으로 해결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당장 필요한 역할들도 있거든요. 당장에 뭐 종이를 좀 사용을 줄이기도 하고 또 페트병 대신에 텀블러를 사용하기도 하고 이런 노력들도 당연히 필요한데요. 중요한 일인데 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려면 우리나라에는 아직 존재하지 않는 폐기물의 총량 데이터 그리고 세부적인 항목별 데이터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 일들을 처음부터 IT, 그러니까 앱을 서비스를 하면서 시작했으니까 데이터를 수집하기에 적합한 체제를 더 발전시켜서 나중에는 한국에 부족하고 거의 없는 전자제품 데이터라든지 폐기물이 어떤 방식으로 어느 시기에 발생하는지에 대한 데이터를 확보하면 좋겠다라고 제안하게 된 거고요. 갖다가 그것을 잘 받아들여서 처리를 하고 있는 것이죠. 환경 분야에 관련된 솔루션은 점점 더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스타트업들에 대한 필요, 요구들은 점점 늘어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게 얘기하면 환경 분야에는 무궁무진한 기회가 있다. 스타트업들이 도전하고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한편에서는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모든 환경과 관련된 문제가 단숨에 시장화되진 않거든요. 사업이 될 수 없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고려해서 무분별하게 도전하는 것들은 좀 방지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또 하나는 대기업들이 뛰어들고 있는 사업들이 무엇인지 볼 필요가 있어요. 그 사업의 직접적인 경쟁은 좀 피해야 될 필요가 있고, 대기업들이 하고 있는 건 규모가 크고 아주 오랫동안 투자할 수 있는 영역들이 많으니까요. 하지만 완전히 다른 영역보다는 협업할 수 있는 영역이라면 스타트업들에게 대기업과 협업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까 고려할 점들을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환경 문제가 갖고 있는 고유의 독특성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환경이라는 영역이 사람들이 다 관심은 갖지만 직접적으로 그 환경 문제를 위해서 500원을 더 낼래? 라고 하면 잘 내지 않는 영역이에요. 공공재적 성격이 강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더 추가적인 비용을 받아내는 것이 어려운 영역이라는 한계가 좀 있고요. 두 번째 하나의 특성은 환경 문제를 해결하다 보면 비용은 반드시 올라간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친환경 소재로 신발을 만들면요, 원래 신발의 원가보다 당연히 20, 30% 올라가기 마련이라는 겁니다. 가격은 더 받을 수 없고 비용은 올라가고, 이게 환경 영역에 있는 스타트업들에게 자주 벌어진 일인데요. 아예 그 갈등 관계 자체를 해결해 버려야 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건 되게 어려운 일이거든요. 이런 사회 문제 해결하는 비즈니스를 두 마리 토끼를 잡는다고 설명하는데 잘 생각해 보시면 원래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럼 이것들을 가능하게 만들려면 이 두 마리의 토끼가 아니라 생각 방식을 두 마리의 썰매 개로 바꾸는 겁니다. 이 썰매 개들이 잘 매어져 있으면 한 방향으로 다름질 하거든요. 그러면 썰매가 더 빨리 나갈 수 있는 거죠. 어떻게 하면 환경적인 문제와 비즈니스적인 고민들을 한 방향으로 만들 수 있느냐. 이게 결국 환경과 관련된 비즈니스의 해결책이 됩니다. 타협보다는 조금 더 나아가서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는 구조. 문제가 갈등 관계가 아니라 협력 구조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기획과 혁신이 필요한 게 이 환경 영역의 핵심적인 포인트입니다. 저희가 투자를 집행한 기업들 중에 한 60% 정도가 환경 기업이거든요. 굉장히 비율이 점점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영역에 관심을 갖고 있는 기업이나 정부나 혹은 그런 사회의 어떤 부분들이 너무 많아지고 있기 때문이죠. 특히 기후테크와 관련된 영역은 아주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블랙락의 회장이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향후에 유니콘 1000개가 기후테크 영역에 나올 거다. 인류가 맞이한 여러 가지 난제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중에 시간이 정해진 난제는 환경이 유일합니다. 기후가 바뀌고 또 관련된 폐기물들의 총량들이 너무 급격하게 증가하면서 인류의 생존 자체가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기한이 정해져 있습니다. 가끔씩 2도씨, 2.5도씨 이런 이슈들이 터지는 이유는 이 문제를 언제까지 막지 못하면 시뮬레이션 해보니까 인류가 종말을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지구는 괜찮습니다. 근데 인류는 멸종하는 거죠. 이런 이슈들은 인류가 맞이한 첫 번째 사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적합한 솔루션을 만들어야 되는 게 사람들에게 중요해지는 거고 점점 더 매년 더 중요해지는 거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기업들에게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 저는 그런 측면에서 기후테크와 관련된 스타트업들에게는 너무 중요한 시기, 시대를 맞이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근데 이제 기후테크 문제가 있어요. 오래 걸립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기여하려면 짧게는 5, 6년, 길게는 10년 이상이 걸려요.
그러면 당장 단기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은 좀 더 가벼운 문제들, 폐기물과 관련된 문제들 결국 기후랑 관련이 있거든요. 우리의 생존과도 관련이 있고, 이런 자원순환이나 폐기물 관련된 문제부터 먼저 풀리기 시작해서 결국에는 최종적으로는 기후 문제에 대한 핵심적인 솔루션까지 나오는 게 현재의 방향이라고 보고 저희도 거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관련된 고민들은 사실 저도 당연히 있고 이 영역에 있는 대부분의 대표들을 갖고 있다고 생각해요. 사업을 하다 보면 계속 막히거든요. 저희가 투자한 환경 관련된 기업 중에 네스파라는 곳이 있습니다. 해양에 버려져 있는 어망 어구들을 수집해서 거기서 나일론을 추출해내는 기업이에요. 전 세계에서 가장 발전되어 있는 해당 영역의 기술력을 갖고 있고 최근에 양산에 성공해서 아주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발굴 투자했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최초의 투자자였다는 겁니다. 근데 이 기업이 저희를 만나기 전까지 10번이 넘는 지원 사업과 투자자에게 거절당한 상태로 거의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온 거예요. 그들이 갖고 있는 외로움을 이해하기 시작하면 서로 우리는 그래도 하고 있다. 혼자가 아니라 사실 이런 사람들 찾아보면 전 세계에는 수만 명, 수십만 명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하려고 하는 일들은 커뮤니티를 구성하는 겁니다. 저도 그런 위로가 필요할 때가 있고 응원이 필요할 때가 있죠. 그러면 각자가 하고 있는 이유는 조금씩 다르지만 누구는 정말 이게 돼야 된다라는 신념하에 하는 사람도 있고 이게 성공의 방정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또 혹은 개인적인 확신 때문에 내가 이걸 증명하고야 만다 이런 마음으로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죠. 여러 가지 이유로 그것이 시작되는데 최종적으로는 그 이유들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가 하나의 공동체로서 위로하고 또 응원하고 이런 게 필요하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한국에서 되게 지친 분들에게는 저희가 해외에 있는 글로벌 컨퍼런스에 같이 데리고 가거나 참여하기를 독려합니다. 거기 가보면 나처럼 소위 미쳐있는 사람들이 수백 명, 수천 명이 있거든요. 그걸 보면 생각이 바뀌죠. 아, 나 혼자 있는 게 아니구나. 전 세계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랑 비슷한 꿈을 꾸고 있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구나. 그러면 다시 한번 나갈 힘을 얻게 됩니다. 이런 영역들이 좀 더 한국에서도 좀 잘 만들어져서 아, 나 혼자 아니다 라는 사실을 잘 이해하는 그런 날들이 오면 좋겠습니다. 보람을 느끼는 순간 사실 되게 많은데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진짜 문제가 해결되는 걸 보는 겁니다. 정말로 재활용률이 높아지는 거, 정말로 어망어구에서 나일론이 추출되는 거, 이런 일들을 보기 시작하면 하나의 큰 변화의 시작점을 내가 기여했다라는 걸 느낄 수 있게 되죠. 기존에 없던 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인류에 존재하지 않았던 솔루션이 새롭게 생겨나는 순간을 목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굉장히 저희에게는 감동적이고 또 보람된 일이고요. 두 번째는 좀 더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일인데요. 저희가 투자하거나 acceleration 해드리는 그 기업 대표들이 바뀌는 겁니다. 사람이 바뀌는 게 사실 솔루션 만드는 것보다 더 어려워요. 그들이 성장하기도 하고 그들의 생각이 더 깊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사실은 저희를 처음 만났을 때는 business wise에서만 접근했다가 저희와 같이 논의를 하면서 본인의 사업에 있는 진짜 가치를 이해하기 시작하는 사람들, 그래서 더 발전적인 방향으로 비즈니스도 만들어지고 그 구성원들도 하나의 공동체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는 그 시점을 발견하면 굉장히 뿌듯하죠. 올해는 사실 투자 경기가 굉장히 안 좋았던 한 해예요. 저희도 투자자지만 작년에 비해서 거의 투자 횟수를 3분의 1 정도로 줄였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초기 투자를 해봤자 후속 투자를 받을 수 없기 때문이죠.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이 영역에선 우울하고 침체되어 있는 시간을 보냈어요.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폐업을 하고 있고 또 더 힘들어하고 있는 기업은 훨씬 많죠. 이런 과정 중에서 저희가 지금 내년에 기대하고 있는 건 좀 더 적극적으로 투자를 선제적으로 시작해야겠다. 경기가 회복되기를 기다리기보다는 회복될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고 조금 더 빠르게 움직여야겠다. 그게 6개월이든 1년이든 그런 생각을 지금 갖고 있고, 그러기 위해선 더 많은 스타트업 대표들을 개인적으로도 만나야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이게 돈을 투자해주면 가장 좋은 건데 혹여 제가 직접 투자를 다 못하더라도 그 기업들이 조금 더 살아낼 수 있는 방법, 견딜 수 있는 방안들을 논의할 수 있으면 그것도 저희가 할 수 있는 다른 종류의 투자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저희 포트폴리오 기업들 챙기기도 버거워하고 있지만 그게 제 현재의 현실인데 생각보다 되게 게으르거든요. 근데 내년에 조금은 더 부지런하게 움직여서 우리 포트폴리오 대표들은 더 잘 챙기고 그 외의 대표님들도 많이 만나면서 접점을 늘리고 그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걸 드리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 환경 관련된 내용들은요, 사람들이 모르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실천하거나 행동하는 데에는 아주 더딘 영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누가 실천하고 있으면 신기해하거나 어이없어하죠. 저렇게까지 해야 돼? 가끔 모여서 뭘 먹다가 페트병에 있는 라벨을 뜯고 있는 사람을 보면 야, 너무 좀 심하다 라고 얘기했던 시절이 있다는 거죠. 지금은 다수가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조금 나아지는 거죠. 저는 문화 다양성의 관점에서 이 환경이라는 영역은 이제 어떻게 보면 다양성의 주변부에 있어서 조금 더 새로운 방식의 도전들을 보여줬다면 이제는 메인스트림으로 들어오기 시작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좀 더 많아진다가 아니라 이런 사람들이 대다수가 되는 세상으로 변곡점을 지나고 있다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실제로 문화 다양성의 관점에서 봤을 때 환경과 관련된 포인트들이 얼마나 많이 우리에게 다양성을 넘어서 mainstream으로서의, majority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느냐가 인류 전체에 대한 문화 번영에도 영향을 끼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어려운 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경기도 어렵고 정부의 정책들도 이 영역에서 점점 더 빠져나가고 있고 전 세계에 어렵지 않은 곳들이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각자가 갖고 있는 originality를 발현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갖고 있는 건 이런 거야 라고 표현하고 시도하고 그 성과들을 공유하는 활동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런 분들을 찾아서 열심히 돌아다니고 또 만나는 기회마다 반갑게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